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국교육 전문가 송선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보어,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는 제가 정태보어, 상태보어, 정도보어를 설명했고요. 그 이전에는 가능보어, 방향보어, 결과보어, 그리고 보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수량보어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. 수량보어는 좀 큰 개념이고요. 수량보어 안에 시량보어 그리고 동량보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역시 보어의 명칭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밑에다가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우선은 수량보어라고 되어 있는 건 숫자가 들어간다, 그리고 양을 나타낸다 라고 해서 그것들이 뒤에, 동사 뒤에서 동사를 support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세분화해서 시간의 양을 support 해주면 시량보어고요. 동작의 횟수, 동작의 양을 표현해주는 건 동량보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쉽죠? 다시 수량보어는 숫자가 들어갑니다. 근데 수량보어 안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시간의 양을 나타내는 시량보어, 동작의 횟수, 동작의 양을 나타내는 동량보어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주시고요. 시간의 양이라고 하면 뭐 우리 만만한 녀석들 한 시간, 두 시간, 삼십 분 이런 것들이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어 위치에 써주시는 거예요. 한 시간은 一个小时라고 하고요. 一个小时라고 하고요. 삼십 분은 半个小时라고 하죠. 그 다음에 또 다른 표현으로는 삼십分钟 이런 식의 표현도 가능하죠. 이런 것들이 다 시량보어입니다. 그럼 동량보어는 뭐냐? 동작의 횟수를 말할 거니까요. 한 번이라고 하는 一次, 次를 쓰던지 次를 쓰시던지 아니면은 一遍이라고 해서요. 遍도 마찬가지로 한 번이고요. 그 다음 一趟 이런 게 있거든요. 대표적인 게 요게 세 가지여서 요 세 가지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동사 뒤에서 쓰인다고 했으니까 동사를 한번 써볼게요. 我看了一个小时 이렇게 해볼게요. 나는 한 시간 동안 봤어요 라고 말하거든요. 뭐 책을 봤겠죠? 아니면은 뭐, 뭐 핸드폰을 봤을 수도 있고요. 어쨌든 간에 내가 뭔가를 봤어요. 그럴 때 한 시간 동안이라고 하는 시량보어를 동사 뒤쪽에서 support 해줍니다. 만약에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이면 了를 빼시면 돼요. 나는 想看一个小时 라고 해서 나는 한 시간 동안 보고 싶어요, 볼 생각이에요 라고 말할 땐 了를 빼시고 조동사 想을 쓰시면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시량보어고요. 그 다음에 동량보어 같은 경우는 한 번, 두 번 그런 번을 말하는 동량사, 즉 요런 양사를 써줄 건데요. 우선은 내가 한 번 봤어. 看了,我看了一次.
이렇게 말하면은 내가 한번 봤습니다가 되겠죠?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我看了一遍. 그 다음 요거는 보다란 뜻과 일반적으로 쓰지 않고요. 자, 그럼 일단은 次랑 遍이 뭐가 다르냐, 요거 구분점을 좀 설명해 볼게요. 次는 발생만 하면 씁니다. 내가 한 번 봤고 두 번 봤고 그거를 끝까지 봤는지 중간에 보다 멈췄는지 그런 건 중요한 정보가 아니에요. 근데 遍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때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을 봤다라고 할 때 쓰실 수 있어요. 즉, 我看了一遍이라고 하면 책이든 영화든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을 봤을 때만 遍을 쓰실 수 있고요. 뭐 그런 거 구분하지 않고 그 중요한 정보도 아니고 나는 중간까지밖에 안 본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그 영화 매번 중간까지 한 세 번, 네 번 보다가 끝까지 본 적은 없어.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次를 쓰셔야죠. 遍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료했을 때 한 번 할 때 쓸 수 있는 양사니까요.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마지막 趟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趟 같은 경우에는 보통 我去了一趟,你来一趟吧 뭐 이런 식으로 来一趟吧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趟은 왕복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가다, 오다 이런 움직임의 동사와 같이 쓰일 수 있죠. 그래서 내가 한번 왔다 갔다, 즉 갔다 왔어. 너 한번 왔다 가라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쓸 수 있는 趟이라는 양사입니다. 다시 한번 설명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수량보어라고 하는 건 숫자가 들어갑니다. 숫자를 같이 사용해서 동사 뒤에서 서포트해준 성분이 수량보어인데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. 하나는 시간의 양을 나타내는 시량보어, 하나는 동작의 횟수를 나타내는 동량보어. 그리고 일반적으로 시간의 양은 한 시간, 두 시간, 삼 년, 사 년, 사 주, 오 개월 이런 것들과 함께 쓰이는 거고, 동량보어는 번을 나타내는 次, 遍, 그리고 趟 같이 쓰인다. 근데 요 세 가지 발생만 하면 쓰는 건 次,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 번은 遍, 왔다 갔다 왕복하는 건 趟을 쓴다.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겠죠? 가장 기본적인 설명이었습니다. 더 궁금한 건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음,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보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빠이빠이.